자, 11-8번입니다. 분수 37분의 5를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의 수를 an이라고 하자. 그때 이제 그걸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는가 이런 얘기죠. 모르겠으니까 뭐 직접 한번 나눠봅시다. 5를 37로 나누면 0. 하면 1이 되네요. 그래서 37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130이 나오는데 37에 3개가 되나? 37에 21? 아, 4개는 안 되겠군요. 3개가 되겠군요. 3개. 37에 21, 3, 3, 5, 9, 111. 37에 21, 3, 3, 9, 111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또 여기가 19, 190이 되겠네요. 190이니까 5, 7에 35, 3, 15 되겠군요. 5, 7에 35, 3이 올라가고 183, 185 되겠네요. 5, 7에 35, 5, 3, 15, 185. 그럼 여기가 또 5가 되겠네요. 5. 그럼 여긴 안 되니까 0을 붙여줘야죠. 이렇게 5만 남았잖아요. 그럼 여기 0이고, 이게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되면 다시 여기가 이게 5니까 안 되니까 0을 붙여주면 여기가 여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고, 그 다음에 여기다 0을 붙여주면 여기가 얼마가 되느냐. 네, 여기 똑같이 135, 135 이렇게 되겠군요. 왜냐면 또 1 하면 또 37이 되고 또 130이 되고, 그 다음에 뭐 똑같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0.135, 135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는 거죠. 그럼 이제 이걸 다 더하라, 100번째까지 더하라고 했어요. 그러면 135가 이게 33개 있죠. 왜냐면 99가 이제 3의 배수니까. 그 다음에 1이 하나 더 있겠죠. 그럼 이제 1 더하기 3 다 더하는 거니까 1 더하기 3 더하기 5가 33개에다가 더하기 1 뭐 이렇게 하면 될 테니까 이게 9 곱하기 33 더하기 1입니다. 그러면 얼마야? 9, 3, 27, 9, 3, 27. 그러니까 298이 되겠군요.